안녕하세요. 이번에 놀러와 마이홈의 모델이 된 아이유입니다. 이렇게 감성 가득한 게임의 모델이 되어서 영광입니다. 게임을 처음 봤을 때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고 배경도 너무 예뻐서 어, 이 게임이면 모델을 꼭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. 실제 게임처럼 좀 설레고 달콤한 감성으로 노래를 불렀는데요. 노래를 듣다 보면 좀 어, 익숙한 노래 가사가 들리실 거예요. 제 노래 제목들을 이렇게 묶어서 만든 곡인데요. 어, 한번 들어보세요. 되게 예쁘고 좋은 노래입니다.
오늘같이 좋은 날 두근두근 데이트 달콤한 일 분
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트랑 소품이 정말 실제 소품이랑 싱크로율이 딱 맞게 너무 귀엽게 나와서 촬영장에서도 재밌게 찍었는데 어, 날씨가 조금 더워서 그게 좀 힘들었습니다.
하루 끝에 만나요. 매일매일 늘 행복한 우리만의 공간에서 부르던 마음 설레는 이 순간 내 손을 잡아
올 여름 무더운 더위를 시원하고 달콤하게 식혀줄 예쁘고 귀여운 게임이 나왔습니다.
만들어
하나, 둘, 셋! 지금 바로 카카오에서 놀러와 마이홈 하러 놀러오세요.
My home.